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립토미디어입니다. 지난밤 사이 트럼프의 관세 철회 발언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이 그나마 버텨주고 있고, 엑시인피니티나 샌드박스 같은 이 NFT 섹터의 개별 순환매도 다시 진행되면서 alt 매집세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어제 밤부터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는데 나스닥 개장하고 나서 관세 때문에 이거 당분간 매매 자리 잡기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 장기 추세선 기준으로 아랫 매물대 방어해주면서 볼밴 하단부 지지받고 다시 채널 돌파를 시도해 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 channeling 여기 뚫고 지지받지 못한다면 하방 자리도 크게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양방향성 다 열어두고 당분간은 익절 라인 최대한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듯해요. 거시경제 상황으로는 일단 트럼프가 한 발짝 빼주면서 그린란드에 대해 무력적인 행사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고, 유럽 8개 국가국의 관세도 유예시키면서 위험자산들도 조금 반등을 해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연초부터 시작되었던 매집세가 한풀 꺾인 데는 이 그린란드 사태가 직접적인 촉매 역할을 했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이 그린란드 인수 지배권 주장을 내세우고 이에 반발하는 유럽 국가들을 상대로 관세, 무역 갈등을 또다시 재발시키면서 글로벌 시장의 미국발 정치 무역 리스크가 커졌었잖아요. 이 여파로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을 줄이는 Sell America 분위기가 확산되었고, 이럴 때라면 이 비트코인이 미국 시스템 리스크, 이 헤지 수단처럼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뭐 미국 기술주, 위험자산 패키지에 묶여있는 자산으로 취급받으면서 나스닥이 빠지면 그냥 비트코인도 같이 매도되는 패턴이 여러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현상이 뭐냐면 아직까지 시장은 비트코인을 제도권에 편입된 자산이 아니라 고위험 성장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그냥 눈으로 확인해 준 셈입니다. 비트코인 입장에서도 기업들이 담아주면 제도권 신뢰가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반대로 기업 실적 리스크로 되돌아왔을 땐 역풍이 진짜 크게 된다는 단점 또한 부각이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이에 대해 암호화폐의 확실한 제도권 편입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 트럼프가 어제 <clears throat> 암호화폐 관련 법안 이거 빨리 서명되길 바란다. 오랜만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언급을 해주었는데 지금은 고위험 자산이므로 변동성이 매우 심하지만 하루빨리 제도권에 편입이 되면서 꾸준한 상향이 되길 희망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트럼프 재단의 유동자금 20%가 암호화폐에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피셜 트럼프나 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프로젝트에 엄청난 돈을 쏟아 넣어 놓은 상황인데 재산 중 20%면 매우 큰 자금이 들어와 있는 거죠. 근데 단기간에 이게 이 제도권이라는 문제가 해결될 문제는 당연히 아니고, 보시면 2월 말이나 3월까지 추가로 연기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지금 뭐 코스피도 날아가고 있고 금하고 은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미장도 순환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암호화폐 개인적인 문제들이 하나씩 해소될 때마다 시장은 이제 관심도가 증가하면서 주목을 받을 시기가 분명 다가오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당장 <clears throat> 이거 저점 같은데 이거 사고 저거 사놓고 하진 않을 거고, 매물대가 깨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분할로 비중 조절해서 조금씩 담아 놓을 겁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명이랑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해 보시고, 저번에 에테나 이거 <clears throat> 단타 수익 본 것처럼 지금은 익절 라인을 최대한 축소해서 짧게 짧게 가져가야 되는 시기예요. 무작정 장기적으로만 보고 큰 돈을 넣으면 국가 정세가 매우 불안정해서 언제 어디서 뭐 어떻게 하락이 나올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런 단타 매매로 수익 창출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장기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아직까지 이 추세선 자체가 무너진 건 아니에요. 매물대 확인 계속하면서 거시경제 상황에 맞게 조금씩 천천히 자리 잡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최근 NFT 섹터 같은 뭐 엑시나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나 이런 NFT 섹터 같은 순환매도 계속 나오고 있고, alt 단타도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진행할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신 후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 이 순환매는 사실 NFT가 아니더라도 계속 저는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뭐 AI가 될 수도 있고 밈 섹터가 될 수도 있고요. RWA가 될 수도 있어요. on-chain 데이터 보면서 기관들의 수급이 좋은 섹터들 중심으로 진행할 거니까 많은 참여 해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사항은 공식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